네, 이번 선거 결과 강원도는 전부 다 현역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. 이로써 강원 국회의원 여덟 명 모두 재선 이상이 되면서 정치적 목소리는 더 커지게 됐습니다. 이청초 기자입니다.
이번 선거 결과는 여당인 국민의힘은 여섯 석, 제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 두 석, 지금의 정치 지형과 똑같습니다. 전국적으론 여소야대 지형이 유지됐지만 강원도는 여전히 여대 야소를 유지하게 됐습니다. 대신 강원도의 국회의원은 여덟 명 모두 다선 의원이 됐습니다. 강원도 최다선인 강릉의 권성동 의원이 오선 고지에 올랐고 춘천 철원 화천 양구을 한기호 의원도 사선 의원이 됐습니다.
초선의 마음으로 하겠습니다. 제가 사선이 돼서 중진이라고 해서 조금이라도 건방져 보이거나 또 겸손하지 않다면 또 다른 심판을 받을 겁니다.
이어 송기헌, 이철규, 이양수 당선인은 삼선 의원이 됐습니다. 현재 정치공학상 이들은 국회 상임위원장을 맡을 수도 있고 각 당의 지도부에 입성할 수도 있습니다.
저를 믿고 다시 한번 국회로 보내주신 우리 지역 유권자들의 뜻을 아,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. 오로지 국민만 보고 일하겠습니다.
지난 선거에서 국회에 첫 발을 내디뎠던 허영, 유상범, 박정하 의원은 이젠 재선 의원이 됐습니다.
중단 없는 춘천 발전을 위해서 사람과 일자리가 모이는 인구 삼십오만 도시 춘천을 만들기 위해서 더 큰 능력으로.
변화보다는 안정을 택한 강원도의 표심, 지역을 위해 보다 더 적극적이고 더 큰 일을 해달라는 유권자들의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.